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스타그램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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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이 풀 영상 주세요 라고 말해주셨던 곰돌이 카드 지갑 만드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진짜 진짜 쉬운데 이게 막상 또 글로만 보고 따라하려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실이 이거 다이소 실인데요. 처음 다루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실 대신 이 로미오 실 두 겹으로 같이 만들어 볼게요. 코바늘은 팔 호를 사용해 볼게요. 돗바늘, 가위, 단수표 실링도 하나 챙겨주시고요. 우리 눈, 코를 자수 놓는 대신 이렇게 눈, 코 파들을 사용하면 좋아요. 요거는 테무에서 구매했는데요. 국내에도 많이 파는 걸로 알아요. 눈은 오 밀리미터 두 개 사용할게요. 코는 팔 밀리미터짜리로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눈이랑 코를 붙일 땐 순간접착제보다 글루건이 좋아요. 순간접착제는 제가 붙여봤는데 가운데에 털에 흰색 자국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글루건이나 목공풀 같은 투명하게 마르는 풀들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저는 로미오 실로 같이 시작해볼게요. 저처럼 로미오 실로 만드시는 분들은 안쪽에서 한 가닥 빼오고 바깥쪽에서 한 가닥 빼와서 총 두 가닥으로 만들어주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러면 곰돌이 카드 지갑 시작해볼게요. 우선 사슬을 일곱 개 만들어줘야 돼요. 사슬을 일곱 개 만들려면 꼬리실이 아래쪽으로 오도록 둔 후 한번 꼬아서 고리를 만들어줄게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꼬리실은 아래쪽으로 둔 후 이 가운데 부분을 한번 밑으로 꼽니다. 꼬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는데요. 이 구멍 안쪽으로 실을 갖고 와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 고리에 코바늘을 넣어서 쭉 잡아당기면 사슬을 만들 준비가 되었어요. 이렇게 사슬을 만들 준비가 됐으면 코바늘을 한번 잡아볼게요. 검지와 중지로 진행실을 잡고 엄지와 중지로 요 편물 부분, 만들고 있는 편물 부분을 잡습니다. 이렇게 시작할게요. 사슬은 검지에 걸린 실을 코바늘로 한번 들어 올려서 이 고리 안쪽으로 통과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사슬 하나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V자가 사슬이에요. 계속 들어 올려서 사슬을 만들어줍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만들어주세요. 일곱 개 만들어줬으면 여기가 카드 지갑의 밑부분, 밑부분이 될 거예요. 이 사슬이 요 카드 지갑의 밑부분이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기둥 사슬 하나 올려서 짧은뜨기 뜨고 사슬의 뒷면으로 가서 짧은뜨기 뜨고 첫 코에 빼뜨기, 이런 식으로 계속 단을 올려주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렇게 일곱 개의 사슬 만들었으면 기둥을 하나 만듭니다. 기둥 사슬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기둥 사슬을 하나 만들었으면 코바늘에 있는 실 밑에 밑에 V자가 보이실 거예요. 이 밑에 밑에 V자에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짧은뜨기는 우선 코의 위쪽으로 들어가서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한번 갖고 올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코바늘 밑에 밑에 V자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밑에서 위로 가져옵니다. 그러면 코바늘에 실이 두 가닥 걸려 있을 텐데요. 이 두 가닥 걸려있는 실을 다시 검지에 걸린 실로 밑에서 위로 한꺼번에 통과해줍니다. 이렇게 한 코가 생겼어요. 코바늘을 살짝 옆으로 비틀어 보시면 바로 밑에 있는 V자가 있을 거예요. 요게 첫 코예요. 첫 코는 이렇게 단수 표시링으로 표시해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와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여기 첫 코라는 표시예요. 그러면 바로 다음 사슬이 보일 텐데요. 방금 만든 사슬, 다음 사슬에 코바늘 넣고 실 갖고 옵니다. 똑같이 짧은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보이는 사슬에 계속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우리 아까 일곱 개의 사슬 만들었으니까 일곱 개의 짧은뜨기를 할 수 있겠죠? 계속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일곱 개의 짧은뜨기를 완성하셨으면 이렇게 돌려서 이제 사슬의 뒷면에 일곱 개의 짧은뜨기를 해볼 거예요. 뒷면에는 어떻게 짧은뜨기를 하느냐? 방금 짧은뜨기를 했던 마지막 사슬이 있을 거예요. 그 마지막 사슬에 똑같이 들어가서 실 갖고 나온 후에 짧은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앞전에 짧은뜨기를 해줬던 사슬의 구멍에 똑같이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모두 해줄 거예요. 방금 첫 번째 짧은뜨기 했으니까 그 바로 옆에 보면 이렇게 큰 구멍이 있을 거예요. 이게, 이게 요실로 할 때는 살짝 안 보일 수 있어서 이렇게 만져보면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는 곳이 있어요. 그쪽으로 집어 넣어서 실 갖고 오세요. 실 갖고 온 후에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그 다음 구멍에도 계속 짧은뜨기, 계속 짧은뜨기 해줄게요. 뒷면에도 총 일곱 개의 짧은뜨기 해주면 됩니다. 이때 이 사슬 만든 꼬리실은 이렇게 안고 뜨면 나중에 잘라버리면 되니까 처리가 쉬워요. 이렇게 뒷면에 여섯 개의 짧은뜨기를 해봤는데요. 여섯 개의 짧은뜨기를 했으면 마지막 짧은뜨기도 해야겠죠. 이 마지막 코에 들어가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그러고 나면 우리 아까 첫 번째 표시해놨던 단수 표시링으로 왔을 거예요. 이 단수 표시링 빼고 뺀 곳에 그대로 V자 모두 잡아서 실 갖고 올게요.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짧은뜨기와는 다르게 위에 실을 밑으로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일 단이 완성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다가 계속 짧은뜨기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이 단 같이 해볼게요. 매 단을 만들 때는 우선 기둥사슬을 하나 만듭니다. 기둥사슬을 만들고 바로 밑에 있는 V자, 바로 밑이에요. 이쪽 아니에요. 기둥사슬 바로 밑에 V자에 들어가서 짧은뜨기 해줄게요. 마찬가지로 매 단의 첫 코를 만들 때마다 익숙해질 때까지 단수 표시링을 써주세요. 그리고 보이는 코마다 다 짧은뜨기를 하면 됩니다. 우리 일 단에서 사슬의 앞면에 총 일곱 개의 짧은뜨기, 뒷면에 일곱 개의 짧은뜨기를 했으니까 이 단에서는 열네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열네 개의 짧은뜨기를 했으면 첫 번째 코로 가서 다시 빼뜨기 해줄게요. 빼뜨기 할 땐 이렇게 실을 좀 당기면서 하면 훨씬 예쁜 편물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이 단까지 만들었어요. 이 단까지 만들었으면 삼, 사, 오, 육, 칠, 팔 단까지 이 단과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짧은뜨기를 해서 단을 올려주고 올게요. 지금 제가 대체하고 있는 실은 로미오인데요. 이 로미오로 만들면 십 단 정도 뜨는 게 카드에 맞더라고요. 다이소 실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팔 단만 뜨셔도 좋아요. 그럼 우리 마저 귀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귀는 우선 이렇게 한 단이 끝난 상태에서 기둥사슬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첫 코에 가서 짧은뜨기 그대로 떠줄게요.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떠줍니다. 한길긴뜨기는 검지에 걸린 실 한 번 들어 올려서 코로 들어간 다음에 실 갖고 나오는 거였죠? 그럼 코바늘에 실이 세 가닥 걸려 있을 텐데요. 앞에 두 개씩, 또 두 개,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같은 코, 방금 들어갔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동그란 귀 모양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서 사슬 하나 만들어주고 두 번째 코에 다시 들어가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동그란 곰돌이 귀가 생겼어요. 여기서 실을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쭉 빼주고 일단 둡니다. 여기 우리 마지막으로 빼뜨기를 했던 두 번째 코에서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코로 이동해 줄게요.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갖고 옵니다. 갖고 와주세요. 한번 기둥사슬을 하나 만들고 같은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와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을 하나 만든 후에 빼뜨기도 다 두 번째 코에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잘라줄게요. 코바늘을 쭉 빼고 이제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실들을 돗바늘로 정리해 줄 거예요. 돗바늘에 실 끼운 후에 그대로 들어가서 뒤쪽으로 갈게요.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짧은뜨기, 한길긴뜨기를 한 흔적들이 있어요. 이 뒤쪽으로 가서 실 통과해 준 다음에 짧게 잘라줄게요. 이 왼쪽 귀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들어간 다음에 뒤쪽에서 실 정리해줍니다. 이렇게 안 보이게 숨겨주시면 돼요. 이 실은 두꺼워서 이렇게 한 번만 숨겨줘도 잘 안 빠질 거예요. 이 안쪽에도 실들이 있을 텐데요. 이 실은 원래 안 꽂던 실이니까 짧게 잘라줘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귀여운 모양의 카드 지갑이 완성됐어요. 우리 마저 귀여운 눈, 코까지 달아줘야겠죠? 우리 아까 준비했던 눈, 코가 있을 거예요. 이 눈, 코를 이 나사 부분을 짧게 잘라줄 겁니다. 니퍼를 이용해서 이렇게 튀지 않게 하면 바로 분리가 돼요. 나사는 필요 없으니까 버려주시고요. 또 나사 부분만 튀지 않게 조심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집에 니퍼가 없으시다면 나사형이 아니라 바느질로 연결하는 형태의 눈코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다 잘라줬으면 눈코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짚어볼게요. 이렇게 글루건으로 만들어 볼게요. 글루건 사용하실 땐 조심하셔야 돼요. 글루건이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늘 할 때마다 너무 어렵습니다. 짠! 그래도 귀여운 카드 지갑이 완성됐어요. 코알라 같기도 하고 쿼카 같기도 한 요상한 테디베어 카드 지갑 완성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테디베어 카드 지갑 만들기 완성입니다. 로미오실 두 겹으로 만든 카드 지갑은 약간 탄탄하고 코 모양이 제대로 보여서 뜨기에 굉장히 쉬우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다이소 실은 뜨기에 약간 힘들긴 해요. 극세사 실이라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말랑말랑한 엄청난 매력이 있는 귀여운 친구입니다. 짧은뜨기와 한길긴뜨기만을 이용한 간단한 카드 지갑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재밌게 만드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